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알람 설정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뽑아서 문화상품권을 드릴게요. 그러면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간만에 한번 독도지키기 해볼게요. 음, 과연 역시 가장 빠른 타임 어택 능력자 광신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광신도가 제일 좋아요. 제일 빨라가지고 좋습니다. 일단 써주고 대충 써봐. 어 뭐야, 오케이, 좋고 한 번 더 좋고 한 번 더 가능? 나이스, 됐다. 그 다음 여기서 책 좀 사주고 최대한 십 분 이내까지 클리어해야 돼. 됐어. 스킵 시간 삼 초 해두죠. 그 다음에 안개 제거 됐습니다. 먹어주고 안됐네? 언홀리 찍자. 그리고 여기다가 됐어. 잡자 빨리 얘들아. 좋고 좋아. 한 번 더 가자. 아, 큰일났다. 아쉽네. 찍으면 돼 스킬. 오케이, 스킬만 찍으면 돼. 어 됐다. 찍었다. 끝나서 그러면 이러면 됐지. 이러면 됐지. 좋고 나이스 선방이지. 좋습니다. 더 가봐. 어디서? 어 <laughs> 잠깐만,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아, 간만에 하니까 좀 느리네 되게 속도가. 한번 찍어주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스킬 찍어주고 일로 가자. 네, 좋아요. 됐어. 보스 또한 문제 없겠지? 제발 형님. 대박, 나이스. 오, 됐다. 좋고 이제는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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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봐. 맞지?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시야 백오십. 안, 뭐야. 좋고 계속 가. 쭉 가. 계속. 좋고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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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찍고 찍고. 뭐야, 보스야 이거? 야 맞아라 제발. 보스야 이거 맞고 죽어라 제발. 오 나이스. 됐어. 이제는 여러분들 아이템을 좀 살 차례 왔습니다. 먼저 음 마왕의 마스크 먼저 살게요 여러분들. 여기에 소환수의 데미지를 정말 많이 증가시켜주는 거지. 됐어. 좋아. 그 다음은 여기서 이거 사겠다. 마왕의 마스크 이십 레벨 사주죠. 얘들아 봐봐. 이제 소환수들이 셉니다 되게. 음 공속이 무시무시하죠. 올라가자.
이거 해주고, 그 다음 몹 또한 뭐, 어, 마법이 안 통하는 몹입니다. 마법이 통하면은 상관없는데, 됐어. 이쯤에서 해주자고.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좋고. 음, 좋아. 한 번 더. 한 번 더. 됐어. 한 번 더. 가능? 가능. 제발! 나이스. 됐다. 여기서 이거 업해주고, 잠깐만 대기. 사주고, 너한테 끼자, 이거. 됐어요. 그 다음에 dispel을 아바타 소환해주고, 여기서는 이거 사자. 영웅의 체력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 씁니다. 됐어. 어어? 잡을 수 있나 이거 설마? 잡긴 잡, 아, 나 잡았다. 됐어. 아직 삼 분대야. 할 수 있어 이거. 타임 어택이 그렇게 크게, 오 뭐야, 아 맞다. 지금 라운드가 그거였지? 조금 애매했는데 여러분들 소환해주고. 근데 문제 없겠네 이거. 해주고, 오케이. 됐어. 아, 골렘이다. 큰일났다. 이거 가능한가? 아바타가 지금 살짝 애매한데? 아니, 할 수 있을 것 같다. 오, 됐다. 좋고. 마법 면역인 애들은 이렇게 마법으로 못 잡아요. 됐어. 오케이. 해주자고. 한 번 더. 음. 그 다음에 이거 좀 가자. 최대한 스탯을 만까지만, 아니지, 천까지만 찍어야 돼. 천까지만. 찍고, 찍고. 가자고. 그 다음에 방어, 아 뭐야 이거 사지 말고. 방어구 아이템 사야지. 방어구. 하나, 둘, 셋, 네 번. 됐다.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이제, 어, 뭐야. 보스인가? 보스네. 어, 잡나 이거? 될 것 같은데? 아, 아깝다. 근데 안 죽나 이거에? 아, 너무 아쉬운데? 이렇게 되면은 이거 사주고 이리로 가자. 오, 이거 위험하다 이거. 야, 왜 안 와, 왜. 빨리 와봐. 됐어. 소환하자. 잡을 수 있겠죠? 나름 크리 있어가지고 잡겠는데, 야, 죽어 빨리! 어, 됐다. 오케이. 해주자고. 좋아. 여기 문제 없지? 좋고. 됐어. 여기서 아마 몹들이 대량으로 나올 거예요. 대량으로. 그냥 공중이지? 오케이, 좋고. 됐어. 뽑아주고. 오케이. 한 번 더 가자. 여기다가. 이제 나올 겁니다, 아마. 몹들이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아마 자기 친구를 엄청 많이 부를 텐데? 어우! 많이 나왔다. 하지만 이것 또한 다 제 돈이, 돈입니다. 음. 오케이. 좋고. 됐다. 그 다음 여기서, 어, 라이트닝 두 개 사주고. 재미있지? 재미있네?
됐어. 자, 이거 됐어. 잡았지? 됐어. 구하면 돼. 오 분이지 아직은. 어, 됐다. 이거 할 수 있겠는데? 잘하면은? 버리고 먹어주고. 됐어. 최대한 십 분 전까지만 클리어하면 돼. 내가 해봤는데 십 분 전까지 클리어할 수 있는 캐릭이 얼마 안 돼요, 여러분들. 진짜 농담 아니고. 아바타는 근데 방어 있구나. 됐다. 어, 이러면 됐고. 그리고 뭘 끼지 이제? 음, 방어 있고 영혼대 바뀌어야지. 사고 사고. 물론 부엉이를 잡아서 얻을 수 있겠지만, 근데 어, 부엉이 찾는 것도 시간 걸리고 타임 어택 할 때는 역시 이거지. 어딨지? 됐다. 사주고 사주고. 됐다. 영방도 맞췄고. 이제 말축컷은 음, 뭐 있지? 모르겠다. 없는데 이제? 오케이, 그냥 이거 사줘. 복분자랑, 어, 됐다. 복분자 사주고. 됐지? 좋아. 뭐야 이거 왜 이래? 고! 확실히 근데 이거 Rain of Fire 있으니까 괜찮네 이거. 그래서 됐어. 어, 그 다음 몹 또한 마법 소환하기 좋고. 됐다. 소환해주고 더 뽑자. 안 죽네 근데 확실히 다르다. 좋습니다. 일단 이게 소환 스킬이 궁극 스킬인데 되게 좋아요. 그 다음 무조건 대경험치 사줘야지. 뭐야? 야, 아바타 한번 소환해주고 다시 한번 Rain of Fire를 소환합니다. 이렇게. 좋아요. 잡나? 어, 다행이다. 근데 아, 세라 아바타 안 죽네. 다행이야. 좋고. 안 죽지? 소환해주고 한 번 더 소환합니다. Rain of Fire 데미지가 이게 몇이지? 이만 오천? 음, 괜찮네. 제가 독도지키기 했을 때 진짜 제일 좋아하는 영웅이에요. 진짜로. 왜냐면 저는 스겜을 좋아해가지고, 물론 뭐 분신 캐릭, 뭐 이시테, 뭐, 뭐 있지? 프레데터 있는데, 진짜 저 캐릭들은 안전성은 진짜 좋은데 안전성은 최강이야, 최강. 잘 안 죽어. 근데 야, 클리어 시간이 삼십 분이 넘어가요. 어, 너무 좀 플레이하면서 좀 답답한 게 있습니다. 딜이 안 나와가지고 무조건 마데미지. 좋아. 어? 그럼 되겠는데 이건 그니? 빠르다. 좋고. 좋아. 여기서 사자. 오, 됐어. 스탯은 금방 차네 근데 보니까. 찍고 한번 됐어. 나이스. 됐어. 먹었다.
막았지 이거 백 퍼센트지. 잠깐만. 우리 세라들이 죽나? 아, 죽으면 안된다 여기서. 제발 세라들아. 오케이. 왜 이래 이거. 어 좋고 소환해주고 합시다. 여기는 마법 면역이에요 여러분들. 좀 위험한 라운드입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몸 해야 돼 여기서 최대한. 우리 세라들은 뒤로 가봐. 어 뒤로 가 있어. 뭐야 죽었어 이거? 야 뒤로 가봐. 안돼. 뒤에 나머지는 몹들이 해야 돼 이건. 소환 몹들이 딜 주고 제가 몸 해주고 하면서 잡아야 되겠죠? 어? 잠깐만 왜 이래 이거. 설마 어? 애매한데? 십 분 안에 클리어 돼? 안 될 것 같아 왠지 느낌이. 뭐야 거짓말이지? 아, 될 것 같아 왠지 이거. 어 나쁘지 않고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라운드가 마지막 라운드인데 마지막 라운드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사십 초 남았지? 됐어. 됐나? 십 초 남았다. 십 초. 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 뭐야 이거 아까워 이렇게. 아, 아 뭐야 이거. 아, 오 초 지났네. 아, 여러분들 아쉽게도 타임 어택을 하는데 물론 이것도 빠르지만 아쉽게도 십 분밖에 안 됐다. 음, 아니 십 분이나 됐네. 한 구 분 몇 초 때 돼야 되는데 아쉽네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안녕.